자, 수열 에이엔이 있습니다. 어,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는데, 요게 지금 보면 어, 등비수열의 합이랑 유사한데, 얘가 만약에 등비수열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면 에스엔이 지금 이분의 일에 곱하기 이의 n승이라서 뒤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와야지만 등비수열이 되고요. 어, 지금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아니라 k가 와있죠. 그래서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k라고 봅시다. 자, 그럼 두 번째 항부터는 우리의 등비수열이 돼요. 첫 번째 항만 요만큼 바뀌는 건데, 자, 에이엔을 구해주게 되면 공비가 이겠죠. 자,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자, 첫 번째 항 일 넣어주면 계산하면 좀 이분의 일 나옵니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와요. 요거는 n이 두 번째 항부터 들어갈 거고요. 자, 그럼 분모 같은 경우는 어떤 형태가 나오냐면, 분모는 우리가 지금 첫 번째 항만 좀 문제가 되는 거잖아. 그지? 여기서 일 넣어준 값이랑 얼마 차이 나는 거야? 요만큼 차이가 나는 거예요. 지금 첫 번째 항은 에이원은 지금 원래 일 넣어주면 이분의 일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다 이만큼 더해진 값이 나오겠죠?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k가 나옵니다. 그럼 내가 이 파란색만 일단 가지고 와서 첫 번째 항이라 가정하고 나중에 얘를 더해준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는 지금 그 두 칸 건너서 가니까 공비가 사예요. 사 마이너스 일에다가 첫 번째 항 일 넣어주게 되면 이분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사의 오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들어갈 건데, 여기다 지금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k가 돼 있는 이런 형태고요. 자, 위에 거는 우리가 원래 요거 지금 등비수열을 하면 그냥 딱 알배가 되는 거잖아. 알배. 요거의 두 배가 되는 거야. 요거의 두 배가 되는 거라서 요 사 마이너스 이게 일에 사의 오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음. 이게 지금 얼마라는 얘기냐면 이게 지금 십육분의 삼십일이다라는 얘기야. 자, 위에 있는 거 요거 계산해 주게 되면 천이십삼을 우리가 삼으로 나눠주게 되면 삼백사십일 나와요. 지금 삼백사십일이고, 자, 얘는 그거의 절반이죠. 그러면 자, 계산해주면 거기다 이분의 일 더해주는 거니까 삼백사십이에다가 지금 이로 나눈 거죠. 천칠백, 아, 백칠십일 나오죠. 지금 백칠십일 플러스 k가 나올 거고, 이건 지금 삼백사십일 이렇게 나올 거고, 이게 십육분의 우리가 십육이 나옵니다. 아, 삼십일이 나옵니다. 자, 이거 약분되면서 여기 지금 십일 나올 거고요. 자, 넘어가서 계산해주게 되면 k 값은 얼마가 나오냐면 오가 나와요. k 값은 오. k 값은 오가 나올 거고, 자, 일단, 일단 지우고요. k 값은 구했죠. 그죠? 지금 문제가 좀 잘린 것 같은데 답을 보니까 에스이를 구하라는 거야. 자, 그러면 에스엔을 우리가 구했어요. 에스엔을 구해주게 되면 에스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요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플러스 오가 나올 거고, 자, 그래서 에스일 더하기 에스이 해주게 되면 일 넣어주면 육이고 이 넣어주면 칠이니까 십삼 나오겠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더라. 음.